매번 이 퍼센트 부족한 맛에 아쉬웠던 멸치볶음 드디어 완벽하게 실패 없도록 레시피 준비했습니다. 우선 잔멸치 이백 그램을 준비했고요. 추가로 건새우 오십 그램도 함께 준비해 주었습니다. 후라이팬에 불을 켜지 않고 먼저 식용유 다섯 스푼을 넣고 전체적으로 코팅이 되도록 버무려 주세요. 그리고 이후에 불을 켜서 멸치가 약간 노릇한 느낌이 나도록 중불로 삼, 사 분간 잘 볶아주시고요. 취향에 따라 호두나 해바라기씨처럼 견과류를 함께 넣고 볶아주셔도 너무 좋습니다. 이제 불을 꼭 꺼주시고 여기에 설탕 두 스푼과 오늘의 포인트인 마요네즈 두 스푼을 넣고 뭉친 것 없도록 잘 버무려주세요. 후라이팬의 잔열에 의해 설탕과 마요네즈가 녹으면서 달콤함과 고소함, 짭조름한 맛까지 정말 조화롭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대파나 고추를 조금 썰어 넣어주시고 올리고당 세 스푼과 참깨, 참기름을 넣고 한 번 더 버무려주시면 완성입니다. 정말 이건 다른 말 필요 없이 그냥 한번 만들어 보세요. 어렵지도 않고 간장 넣지 않아 짜지 않으면서도 입에 착 붙는 맛으로 정말 박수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